아이고, 어, 얼굴 빨개졌어.
그치? 어,
어, 아이고, 좋아라.
아이고, 좋다.
여우디 같아, 여우디.
아이고, 우리 애기 살, 우리, 응,
똑똑아.
음.
똑똑아, 건강하게 잘 자라라.
응, 잘 지켜. 아이고, 물이 좋지. <laughs>
<laughs> 좋은가 봐.
<laughs>
어, 좋지?
에휴,
나온다고 고생했어.
음, 음.
응, 물이 따뜻하게 응, 보호해줄 거야, 똑똑아. 응, 어이구, 어이구, 어휴, 어, 어이구,
목소리는 다 알아들어가지고.
아이고, 발로 차네.
응, 응, 아,
음,
아이고, 애기 얼굴 할퀴겠다.
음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, 똥 싸? 엉덩이 힘들어가네? 음, 아이고, 좋아.
음, 좋아.
어.
가만히 있는 거 봐.
<laughs>
<laughs> 귀여워.
음.
아유, 좋아. 근데 태어나면 막 찌글찌글 하더니 얘는 안 그러네요. 똑똑이는.
똑똑이는
<laughs> 똑똑해서 그래?
아유, 아이고, 물이 좋네.
똑똑해서.